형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영어에는 총 5형식이 있습니다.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이 5형식 일단은 하나하나 설명해 줄 거지만 1, 2, 3, 4, 5형식의 옆에 식을 외워야 합니다. 똑같이 써서 외워주세요. 1형식은 주어 동사 끝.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끝. 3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끝. 4형식 주어 동사 간목 직목. 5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러면 일단 1형식 설명하겠습니다. 1형식은 주어 동사만 있으면 됩니다. 주어 동사만으로도 문장이 충분히 됩니다. I sleep. 완벽합니다. 근데 어떤 문장은 나는 산다. I buy. 그거 가지고는 불충분해요. 왜냐하면 나는 산다 무엇을 이라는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I sleep, 나는 잔다. 이거는 충분해요. He walk, he walk. 그는 걷는다. 이거로도 충분한 완전한 문장입니다. 이럴 때 1형식입니다. 아, 선생님, 그러면은 I sleep in my room. 나는 잔다 내 방 안에서. 이럴 때는 어떻게 되나요? In my room은 전치사 뒤에 있는 것들은 형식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I sleep 두 가지만 가지고도 주어 동사 이것만 체크를 해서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1형식입니다. The sun rises in the east 할 때도 태양은 뜬다 동쪽에서. 그러면 태양은 뜬다 이거로 충분합니다. 동쪽에서 in the east라는 in이라는 전치사가 있죠. 이거는 형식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만 있기 때문에 얘는 1형식입니다. 그런데 2형식 문장들을 볼게요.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가 있어야 합니다. 보어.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입니다. 보어 몇 글자? 두 글자. 보어 몇 글자? 두 글자. 그래서 2형식입니다. 3형식은 목적어 몇 글자? 세 글자. 3형식은 목적어 몇 글자? 세 글자. 그래서 3형식입니다.
사형식은 갑목, 직목 몇 글자? 네 글자. 갑목, 직목 몇 글자? 네 글자. 그래서 사형식입니다. 그럼 보자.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가 있어야 돼요. 보어. 보어는 보통 형용사, 명사만 들어갑니다. 보어는 형용사, 명사만 들어갑니다. 만약 he is로 말 되나요? 안 되나요? 말 안 돼요. He is, 그는 이다. 뭐이다? 아, 그는 학생이다. He is a student. 하던지 he is happy. 그는 행복하다. 이런 식으로 뒤에 he를 보충해 주는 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은 he is 주어 동사만 가지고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보충해 주는 이 형식 말이 필요해서 이때는 보어 들어가는 이 형식입니다. 이 형식. 이 형식에는 대표적인 동사가 감각동사가 있는데 기본적인 문장은 it tastes delicious. It sounds delicious. It smells delicious. It feels delicious. It looks delicious. 이 다섯 문장은 꼭 암기해야 됩니다. 감각동사 오형제입니다. 여기에서는 delicious가 보어인데 보어에는 꼭 형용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보어에 deliciously, ly가 붙은 부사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It tastes good 할까요? It tastes well 할까요? Well은 부사, good은 형용사이기 때문에 it tastes good 합니다. You look strange 할까요? You look strangely 할까요? You look strange 합니다. Strangely ly가 붙은 거는 부사이기 때문에 ly가 붙은 부사는 보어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럼 우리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I feel happy일까요? Happily일까요? 이때도 ly가 붙어있는 애들은 부사. 나는 느낀다 행복한 그럴까요? 난 느낀다 행복하게. Ly가 붙은 애들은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냥 I feel happy.
3번 Her accent sounds strange, strangely. Strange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ly가 붙으면 안 됩니다. 5번도 taste wonderful 일까요? wonderfully 일까요? wonderful입니다. 왜? 끝에 ly가 붙으면 부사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3형식부터 하겠습니다.